우리가 사는 세상은 표면에 보이는 것 외에 본질적인 무언가가 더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신앙생활 속에서도 우리가 듣는 수없이 많은 설교와 성경 말씀 속에서도 표면적으로 듣고 보는 것 이상의 더 깊은 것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막연히 그것들을 알아차리지 못하고 지나갈 때 오늘 우리의 삶에 찾아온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누리지 못하게 되어 우리의 영혼에 꽃을 피울 수가 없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눈과 귀가 열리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가 묵상이 필요한 이유입니다. 우리가 읽었던 이 시편 기자의 말씀처럼 우리는 우리의 잃어버렸던 우리의 삶을 되찾아야 합니다. 불완전한 우리의 삶을 완전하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하루 채워나갈 때 우리의 영혼은 회복되어질 것입니다. 그만큼 우리의 영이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으로 채워져 나갈 때 우리는 막혔던 이 세계의 본질적인 영역과 소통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라는 주님의 말씀처럼 우리의 영혼의 기쁨과 만족을 얻게 하며 날마다 우리의 내면의 속사람이 새로워지는 은혜의 역사를 경험하게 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삶이 든든해지고 건실하게 회복되고 영혼의 꽃을 피우기 위해서는 우리는 오늘 묵상의 시간을 통해 하나님의 숨결이 숨어있는 이 세계에 대한 경이로움들을 회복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위축되어 있던 우리들의 영혼이 살아나고 무감각하게 당연의 세계를 살고 있던 우리들의 삶이 매일매일 주님이 주시는 그 놀라움의 세계 속에서 설레이는 마음으로 우리를 살아가게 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의 내면의 중심에 하나님의 말씀이 고정된 축과 같은 기둥이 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삶에 목적 없이 굴러가던 삶의 수레바퀴를 붙잡아 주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나의 마음속에 확실한 증거의 말씀이 흔들림이 없는 기둥이 될 때 나의 영혼엔 지혜와 기쁨이 샘솟게 되고 나의 이웃들도 복된 삶을 나로 인하여 누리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우리의 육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죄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기에 우리는 오늘 기도해야 됩니다. 알면서 지은 죄, 알지 못하고 지은 죄까지도 깨닫게 해주실 수 있는 주님의 역사하심이 필요합니다. 그리하여 나 자신을 대면하고 나의 삶의 숨은 허물의 경계를 벗어날 수 있는 그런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그래야만 내가 하는 말이, 내가 마음으로 묵상하는 모든 것들이 주님이 받으실 만한 것이 된다라고 오늘 마지막 시편 저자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러한 고백들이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한 주간 이런 귀한 은혜를 묵상하고 누리시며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의 복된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